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일 일요일 day six의 Kiss the Radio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작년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을 첫 방송으로 시작해서 오늘까지 삼백이십이 번째 밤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음, 자, 이제 저의 소감을 이야기할 때인데요. 뭐 지금까지 계속 얘기하긴 했지만 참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정말 저한테 소중한 경험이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지금은 아쉬운 감정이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사라지는 게 아니니까 금방 또 우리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우리 데키라를 통해서 제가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. 진짜 진짜로 많은 분들하고 제가 뭐 본인 등판이라든가 뭐 고정 게스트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다양한 것들을 느끼고 배우게 됐죠. 거기에다가 우리 사연을 통해서 혹은 여기에 제가 실시간으로도 보이고 그런 댓글들을 통해서 참 다양한 이야기들을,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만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제가 막 그, 아, 어떤 때 선생님이 오시고 어떤 때 학생분이 오셔가지고 다양한 각도에서 하는 게 신기한 것 같다 얘기를 했었잖아요. 지금 나오고 있는 곡은 Thanks to이고요. 예. 이 곡도, 이 곡이 저의 백 번째 곡이었어요. 제가 등록한. 참 고마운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과 잘 어울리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. 고마워요, 그냥. 그러니까 제가 앞으로 어떤 거를 하면서 살아야 될까. 저는 사실 굉장히 이기적인 사람이었는데, 그리고 사람인데 지금도. 근데 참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많은 이런 마음을 써주시고 그리고 응원을 해주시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게 저의 지금 제가 바라는, 제가 하고 싶은 그런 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웃음을 드리고 싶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눈물을 더 참게 되는 것 같아요. 자, 무엇보다 매일 밤 저와 함께 호흡해 주셨던 청취자, 청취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day six의 Kiss the Radio, 전 디제이 영케이였습니다. 오늘도 대나잇 하세요. Good night. 다음에 또 봐요.
처음부터 지금 여기까지 변하지 않는 따스함을 줬죠.
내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도 늘 곁에 있어줬죠.
채울 수 없을 것만 같던 내 맘을 그대는 가득히 날 완성해줬죠. 이젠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가졌죠.
그대는 내게 가진
전부를 주고 아직도
하나라도 더 주고 싶어 하죠. 어떻게 그럴 수 있는 거죠?
언제나 날 안아준 그대, 상처투성이었던 내게 행복을 안겨주었죠. 전부 덕분이에요. 이젠 내게 안겨요.
세상 그 누구보다 그댄 내게 가장 소중한 존재. 받기만 했던 그 사랑 이젠 줄 수 있어요. 알게 해줘서 고마워요.
사랑한다라고 말해준 사랑, 말하지 않아도 보여준 사랑,
이게 사랑인 거라고 알려준 그대, I thank you.
아직도 가끔씩은
궁금해 왜 날 그렇게
아무런 바라는 것 없이.